저는 이제 오늘 자면 끝. 내일부터는 Made in Canada. 야경은 진짜 예쁩니다. 여기 마린시티 야경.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버스킹. 천천히 해주지. 해운대 바닷가 밤바다입니다. 해운대 밤바다. 해운대 바닷가 옛날 느낌입니다. 코로나라도 버스킹 많이 하고 있고 사람도 많고. 그리고 또 구남로 입구입니다. 선글라스 6,000원. 내 눈은 소중하니까. 내일 진짜 가는데 아직도 미련이 남아서 지금 해운대 시장을 맴돌고 있습니다. 떡볶이, 해운대 명물튀김 쫙 담아서 분식점에 왔습니다. 명물튀김에.
무슨, 오, 음료수하고 맥주.
네. 아, 옛날식. 아이고, 이거 좀 찍어 먹어봐야지. 순대 맛있다, 이거.
맛있다. 나는 이거 고추장이 맛있네.
근데 확실히 여기가 탄산이 더 세지? 그렇지? 좀 다른 것 같아. 탄산 여기가 좀 더 세다.
달달하네.
응.
옛날 우리 해수욕장 바닷가에서 파는 핫도그.
몇 가지지? 처음부터 그랬지만 이렇게까지 안 됐잖아.
이거 갖고 싶어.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얘야. 예.
야, 호떡 파는 거 오래간만에 보네. 와, 여기 여성 전용 노래방 있습니다. 여성 전용 노래방. 요 BMW 뒤에 선수 40명 항시 대기. 와, 남자 선수 40명 대기하고 있습니다. 요 가면 해운대 바닷가 요 구남로 입구 쪽에. 아, 야경 멋지다. 마린시티 살 때도 이거는 진짜 일품입니다. 빌딩하고 바다하고 딱 앉아가지고 맥주 하나 시켜가지고 이제 야경을 딱 바라보고 좀 더 앉아 있습니다. 와, 여기 fish and chips 파네.
요 안에 fish and chips 파네. 겠다. 아, 괜찮네. 샌달러. 괜찮네. 내일부터는 장면이 확 바뀔 겁니다. 한국어 대신 영어로, 주위 환경도. 제니스 맞은편에 24시간 아이스크림하고 과자하고 무인으로 판매하는 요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처음 와보는데 저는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내일 캐나다 갑니다. 나는 캔디바나 하나 먹어야 되겠다. 마지막 아이스크림 하나는 캔디바.
나 컴포즈에서 passion fruit 에이드를 먹었거든? 감동했잖아, 너무 맛있어서. 그래서 passion fruit
이런 거 캐나다에 차려놓으면 다 부사쁩니다. 이거 유리고 뭐고. <laughs> 이거 내가 볼 때는 막 없습니다. 이거 바로 망해쁩니다. 이거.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